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MB입니다. 오늘 몰디브에서 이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 먹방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이 먹방하면 뭐 MB, MB 하면 먹방 뭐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지금부터 뭐 여러분들께 몰디브에서 먹는 저녁 먹방, 석식 먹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 먼저 밥을 한번 먹어볼게요. 네, Mongolian style rice랍니다. 매운맛 delicious합니다. 뭐 치킨 소세지. 이맛 칠면조입니다. 칠면조. 바로 지금 찍는 사람은 우리 집사람이에요. 집사람이 많이 찍는다 고생 많습니다. 봐, 먹어? 아, 먹어.
<laughs> 맛있어.
막 우리 집사람 지금 먹고 이만큼 먹었어요. 예, 배부르다고 그래서 찍어주는 거예요. <laughs> 오해하면 안 됩니다. 오, 와, 이 잘 까지라고 이렇게 벌려놨어. 센스 있어, 센스. 센스쟁이만. 쉣. 저는 그랬어야 합니다. 좀 먹어볼까? 새우야, 통새우야, 사랑해 사랑해 마새우야. 방금 뒤에 있는 사람이 저 미친놈 뭐야 이런 식으로 쳐다봤어. 죄송합니다. 아니, 그 소리 안 냈는데. 마 여러분, 우리 집사람도 이제 이거 먹어야 되니까 먹방은 여기서만 종료를 하고 다른 먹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기 이제 먹자 먹자. 고기.
직접 셰프가 만든 noodle입니다. 뭐 delicious합니다. 여보도 먹어. 파스타, 양고기, 갑오징어, 갑오징어, 피자. 그리고
콩 요리는 없었나요?
콩요리 있는데 안 가져왔어요. 내 콩이 알러지가 있었어요. Thank you, my best. Thank you very much. 평소랑 다른 목소리가 이상할 거야, 저 사람들. 저 새끼 오늘 목이 쉬었나? 목소리 왜 저래 변했어? 이럴 거야.
원래 이런 목소리거든요. 원래 이런 목소리여다가.
뭐야, 저 이상한 새끼 이럴 거야. 응?
안녕하세요.
세요.
Hi. Hello.
Hello.
Can I take a picture? Yeah, my friend is a huge Korean fan. She's
Wait, please, wait.
Yes, sure. Take your time. It's okay, it's okay. You can take your time.
여기서도 MB님을 알아보시나 봅니다. <laughs>
아, MB 이거 인기 많은데? 응? 자, 끝. 여러분 이거 다 구독해야 되는 거 아시죠?